한인 학생들이 다수 재학하고 있는 퀸즈 이십육 학군 고등학교들이 올해 학교평가에서 대부분 B등급을 받았습니다. 뉴욕시 교육국이 어제 발표한 이천구 이천십 학년도 고교 진척도 리포트에서 베이사이드 고등학교와 벤자민카도조 고등학교, 프랜시스 루이스 고등학교는 모두 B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이 가운데 프랜시스 루이스 고등학교는 지난해 A등급에서 한 등급 하락했고, 나머지 두 개는 지난해와 같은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한편 이십오 학군에서는 타운젠드해리스 고등학교가 총점 팔십 점 사 점을 기록해 지난해와 같이 A등급을 받으면서 같은 A등급을 받은 스타이브슨트 고등학교와 브롱스 과학고의 점수를 뛰어넘었습니다. 한편 존바운 고등학교는 지난해 C등급에서 B로 향상된 반면 플러싱 국제고등학교와 플러싱 고등학교는 각각 A에서 B로, B에서 C로 떨어졌습니다. 이번 평가 결과에 따르면 시내 고교 가운데 A등급을 받은 학교는 사십 퍼센트, B는 이십구 퍼센트, C는 이십일 퍼센트에 달했으며 D와 F를 기록한 학교도 각각 칠 퍼센트, 삼 퍼센트에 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